골로새서를 보낼 때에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투옥된 상태에서 에바브로라고 하는 신실한 믿음의 형제의 소식을 듣고 글을 쓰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라는 것과 또 이렇게 편지를 보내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함으로 단순한 위로를 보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특별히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편지를 보낸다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3절부터 5절 그리고 8절까지의 말씀에는 서두에서 시작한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린다라고 하는 이유 6가지가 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사실은 이 감사가 지금 현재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나 에바브로를 통해서 들은 소식 때문에 감사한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이 정도, 그러니까 바울의 편지를 들을 수 있는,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도 기회가 주어졌음을 인한 감사합니다. 에바브라가 전해준 이 골로새 교회에 대한 소식들, 이 소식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 감사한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사실 어떤 면에서 좀 아쉽기도 해요. 왜냐하면 아직은 이제 문제를 골로새 교회가 처한 심각한 문제를 나열하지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다라는 말을 먼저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사실은 우리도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감당하기 버거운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는 심각한 문제 앞에 놓여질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감사한다라고 하는 이 말 안에는 모든 것을 다 잃고 또는 절망 가운데 빠진다 할지라도 단 한 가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허락하신 이 구원의 은혜 때문에 사실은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감사하지 못할 이유는 없다는 거죠. 세상의 기준에서 보면 뭐가 감사하냐, 병이 들거나 또는 사업이 실패하거나 또 경제적이나 건강으로 보나 경제적인 면으로 보나 어떠한 면으로 봐도 짜증을 내고 절망하고, 아, 그게 마땅한데 뭐가 감사하냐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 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을 주셨고 또 내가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감사할 수 있고 감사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지나가고 나면 사실 우리 자녀들이나 젊은이들을 볼 때 가장 부러운 것이 젊다는 거죠. 근데 젊은이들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그 인생을 더 많이 살고 그 인생의 결과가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 또는 이 물질적인 축복을 받은 어른들을 볼 때마다 부럽기도 하고 또 바꿀 수 있으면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당장 자신이 그렇게 젊음 하나만 가지고 성공한다라고 하는 보장을 못하니까요. 그러나 더 인생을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성공이냐 또는 부귀영화를 갖느냐라고 하는 것보다 비교해서 볼 때 더 소중하고 또 중요하게 여길 만한 것은 시간이죠. 그것은 이제 지나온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지혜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모든 것을 잃더라도 잃지 말아야 될 것은 믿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허락하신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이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사실을 바울도 믿고 또 골로새 성도들도 그것을 믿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바울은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라고 하는 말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인 기준에서 보면 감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 때문에 감사한다 또는 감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고, 실제적인 내용으로 보면 4절과 5절에 있는 내용인데요. 너희의 믿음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이 너희 안에 있으므로 감사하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5절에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아 감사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믿음과 이 사랑과 소망, 이 세 가지를 지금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 세 가지가 너에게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음으로 인해서 바울은 감사하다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힌 것은 죄를 지어서 갇힌 게 아닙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죄를 지은 죄인이에요. 그래서 호송을 했고 로마의 감금 아닌 감금을 한 거죠. 그러나 사실은 명확하게 죄를 지은 게 아니에요. 자신들이 보기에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행하지 않는다고 죄라고 명목상 죄인으로 말한 거지 바울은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한 것이고 오히려 구원의 복음을 전한 것이 왜 죄가 되겠어요? 근데 세상은 그게 싫은 거죠. 자기들이 믿고 자기들이 생각하는 구원에 관해서 역행한다고 생각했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소식이 싫은 겁니다. 그럼 싫은 건데 그 싫은 것이 죄가 될 수는 없는 거죠. 어떤 면에서 지하철을 타거나 아니면 공공연하게 교회에 있어도 이렇게 확성기를 통해서 지나가는 말로 복음을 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시끄럽다고 또 그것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명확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해서라도 시끄럽다라고 여기는 그렇게 해서라도 누군가가 구원을 받는다면 이건 정말 말할 수 없는 은혜의 기회죠. 근데 그것을 믿지 않으니까 듣기 싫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비평하고 비판하는 거죠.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은 만약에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힘들고 어렵다, 고통 가운데 있다, 그건 당연하죠. 감옥이라고 하는 곳이 편안한 곳이 아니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감옥에 나와서 감옥에 들어가기 싫으니까 이제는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는 것은 감옥에 갇히는 한이 있더라도 자신이 해야 될, 자신에게 허락하신 사도로서 맡기신 이 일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바울은 자신에게 자신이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감옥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세상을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이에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그만둘 줄 알았는데 그만두기는커녕 계속해서 감옥을 오겠다라고 하는 이 사람을 누가 말리겠냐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내가 죽어도 이 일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한 겁니다. 골로새 교회 내 성도들이 서로 믿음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 또 서로를 향한 사랑이 있고 또 하늘의 소망을 쌓아둔 그들의 모습으로 인해서 바울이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등장할 복잡하고 또 안타까운 이러한 문제들이요. 이러한 문제들 거짓 가르침인데 이 거짓 가르침 때문에 시끄럽고 교회가 혼란 가운데 있고 또 성도들, 그들을 따르는 성도들, 또 여전히 남아서 복음을 지키려는 성도들 간에 아픔이 생기게 돼요. 그러나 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교회가 잘 수습될 수 있었고 또 다시 믿음으로 교회가 하나 될 수 있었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이 교회 안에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두기 위해서 정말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그냥 우리가 운동하는 사람들 중에 축구라고 하는 단체전이잖아요. 개인전이 아니라 단체 게임인 축구를 예를 들자면 축구는 여러 가지 다양한 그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기술도 있어야 되고 또 지구력도 있어야 되고 또 협력하는 그 능력도 있어야 됩니다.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잖아요. 혼자 11명을 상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단체전이기 때문에 서로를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서로를 인정하고 또 존중해 줄 수 있어야 되고 함께 뛰어줘야 됩니다. 내가 수비를 본다고 할지라도 수비로 그냥 서 있는 게 아니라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 그러니까 협력해서 하는 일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조금 더 뛰고 누군가는 조금 다른 액션을 취한다고 할지라도 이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면 왜 당신은 여기 서 있느냐, 당신은 왜 여기서 뛰지 않느냐라는 식의 비판을 하게 되고 그것이 상처로 남게 되죠.
두 번째 당면한 문제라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되지 않는 것은 그것이 기초가 되어야 되는 것이지 그게 전부가 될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처음부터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지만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는 반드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세워져야만 합니다. 제가 지난 주일이죠. 지난 주일날 설교하고 왔던 교회 이름이 중심교회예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중심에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교회가 중심교회예요. 말씀드렸던 대선배이신 지금 이제 원로 목사님으로 계신 그 서문강 목사님, 저는 서씨인 줄 알았어요. 서씨고 이름이 문강이라고 하는 이름인 줄 알았는데 서문이 성이에요. 서문이 성이고 강이 이름이에요. 외자인 거죠. 가수 중에 서문탁 씨라고 하는 가수가 있는데 서씨고 문탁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역시 서문이라고 하는 성이고 탁이 이름이더라고요. 그것도 그런데 이 서문강 목사님이 오시기 전에 1년에 오시기 전 7년 동안에 9명의 목사님이 바뀌었어요. 7년 동안 9명의 목사님이 바뀌었대요. 무슨 얘기인가요? 계시기 힘들다는 얘기잖아요. 1년도 안 돼서 한 7, 8개월마다 한 번씩 목사님이 바뀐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쉽지 않은 교회인 거죠. 서문강 목사님이 고대 영문과를 나오셨어요. 나이가 이제 70이 넘으셨으니까 어르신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똑똑하세요. 지금도 이제 번역의 일을 하시니까 신학교를 다니면서 로이드 존스의 로마서를 번역할 정도였으니까 대단하신 분이죠. 근데 그분이 청빙을 받아서 중심교회에 왔을 때 첫 번째 했던 기도가 왜 하나님 나를 여기로 보내셨습니까? <laughs> 라고 하는 기도였대요. 왜 하나님 나를 여기로 보내셨습니까? 라고 하는 기도였고, 지금은 이제 서울시로, 은평구 불광동이 서울시로 들어왔지만 전에는 고양시였대요. 고양시였는데 그 은평구 고개가 무슨 고개라고 얘기하시는데 그 고개를 넘어오면서 눈물이 나더래요. 넘어오면서 교회를 생각하니까 답이 없어서 눈물이 났대요. 그 고개만 넘어오면 눈물이 났다고 할 정도로. 그러다가 얼마의 시간이 지나서 서울에 있는 좀 그 서울 중심에 있는 어느 교회에서 장로님들이 목사님을 찾아왔대요. 소문을 듣고 찾아와서 우리 교회로 오시라고, 우리 교회로 담임 목사로 오시라고 요청을 했대요. 그래서 자기 마음도 굉장히 많이 흔들렸대요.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고 교회가 너무 드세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교회를 옮겨야 합니까? 마음 같아서는 정말 옮기고 싶더래요. 정말 옮기고 싶어서 거의 마음이 기울어졌대요. 아, 가야겠다. 하루하루가 너무 힘드니까 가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굳혔는데, 그날 이제 목사님이 새벽에 기도하는데 예수님께서 이 걸레 같은 옷을 입고 복음을 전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더래요. 그런데 이 걸레 같은 옷을 입고 다 떨어진 옷을 입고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는 그 대상자들을 보니까 다 거지 같은 사람들만 <laughs> 있다는 거예요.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거지 같은 사람들, 거지같이 가난하고 이런 사람들을 안아주고 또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더래요. 그러면서 이제 마음속에 네가 어디 가느냐, 네가 이들을 두고 어디 가느냐, 나는 이들을 버리지 않았는데 라고 하는 마음이 막 밀려오면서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하나님 그냥 저는 여기서 죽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정중하게 거절을 했노라고. 그리고 30년을 여기서 이제 목회를 하시고 원로가 되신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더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잘하고 못하고의 평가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눈물의 기도가 있었는가. 그렇게 해서 자그매요. 교회는 건물은 있지만 1층부터 시작된 건물은 있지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기준에서 보면 정말 작아요.
본당이 우리보다 조금 더 클 정도니까 본당이 그렇게 크지 않은, 물론 이제 주변에 뭐 주차장도 있고 또 자그마한 교육관도 하나 있어서 이거 다 뜯어가지고 나중에 건물을 지으면 더 커질 수는 있겠지만, 지금 목사님도 저랑 동갑인데 건물 지을 생각이 없으세요? 그건 자기 대에는 안 한다고, 후대에 누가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건물을 다시 지으면 몰라도 자기는 거기다가 에너지를 소진하고 싶지 않다. 누가 그걸 쉽게 합시다라고 말하지도 않고, 그래서 자기는 생각도 없다고, 자기는 교회를 건강하게 말씀 가운데 세우는 일이 자기가 해야 되는 일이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교회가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다고 흔들리지 않는 건 아니에요. 지금 여실하게 보여주는 것처럼 초대교회이기 때문에 처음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시기였기 때문에도 그렇습니다만, 에바브로라고 하는 사람이 교회를 세웠지만 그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말씀 또는 지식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배운 것이고, 또 베드로 또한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녔던 베드로 또한 바울에게 많은 가르침을 받아요. 바울이 이렇게 바울 서신을 기록할 수 있었던 것도 정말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들에게 이제 복음을 이 편지를 통해서 처음은 아닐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땐 골로새서의 편지를 한 번만 보냈겠느냐. 우리에게 남겨진 것은 이 한 장의, 한 통의 이 골로새서라고 하는 네 장의 편지지만 이것으로 끝났겠느냐? 그건 모르죠. 우리에게 남겨진 것이 이것뿐이지 또 그것 이외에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낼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죠. 이 보낸 편지의 내용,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르침을 통해서 교회가 다시금 건강하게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었음을 우리가 이제 확인하게 될 텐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과정 가운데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라고 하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 안에 있었기 때문에 어려움 가운데도 무너지지 않고 골로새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다라는 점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건강하게 교회가 세워지는 그 중심에는 반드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설명할 때에 이 쌓다라고 번역된 단어, 쌓아둔다라고 하는 단어가 마태복음에도 보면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라고 했을 때 그 쌓아둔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쌓아둔다라고 하는 단어가 원래 의미는 정해진이라고 하는 게 수동태로 사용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울 때에 정해주신, 하나님이 세팅해 주신 그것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것을 교회에 세팅해 주셨기 때문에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반드시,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만 이것이 계속해서 교회 안에 있기를 위해서 힘쓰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점을 우리가 기억하고, 말씀으로 채워지는, 말씀으로 교회가 세워질 뿐만 아니라 특별히 교회 안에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넘쳐나는 그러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더욱 기도하고 또 수고하고 힘쓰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